대신에 이름은 다구리용 어때? 괜찮 괜찮. 병신 대전쟁 이가 끝난 뒤 얼마 지나지 않은 시점, 다구리는 본드마을에서 카지노를 발견하게 된다. 돈이 많았던 다구리는 유흥으로 도박을 시작했고 전재산 사천만 원 돈을 잃고 삼천만 원 돈을 빚을 지게 되었다. 그렇게 다구리는 수중에 남은 돈 십오만 원. 그 돈 다구리는 비상회생에 나선다. 도박을 빚을 갚고 자유몸이 되어라. 도박 묵시록 다구리. 난 병신국을 두 번이나 구한 용사 다구리용이야. 근데 천만 원의 빚이 생겨버렸어. 그러니까 도박으로 이 빚을 탕감하자. 뭐? 일을 해서 똑바로 돈을 벌라고? 지겹다고 그런 거. 십오만 원씩 삼천만 원을 불러야 불려야 돼. 다구리용, 빚은 언제쯤 갚을 수 있어? 금방 갚을게. 얼른 갚아. 알겠어. 딴딴. 룰렛 해볼까? 게임 플레이. 배팅할 금액을 결정해주세요. 아, 천 원. 짝수. 만 원. 짝수. 야, 족바구야 이거. 와! 적색으로 간다. 아! 아! 족바구 나 여기서 안 할래. 와, 이거 언니. 와, 이 딜러가 이상하게 썩네. 돌리네. 아우씨, 딴 게임 하러 가야겠다. 야, 경마장이 어디더라? 여기였나? 어, 여기다. 배팅할 말을 선택해주세요. 한 번만. 나 이 번. 삼, 이, 일, 이 번! 이 번만! 아! 야, 늑대, 늑대! 달려, 달려! 아니야, 아니야, 달려, 달려! 달려! 아니야, 뒤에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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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! 아니야, 좀만 더! 아니야, 오! 좀만 더! 오, 좋아! 좀만 더! 야, 다 왔어! 야, 다 왔어! 야, 다 왔어! 아, 주작이야! 말이 되냐고, 이게! 이번 진짜 늑대야? 아, 달려! 아, 아니야, 뭐시기 왜 이렇게 빨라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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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야! 야! 아. 야, 꼴찌가 말이 되냐?
이게 전대용.
어, 야, 알바하러 가자. 할 것도 없는데. 힘들어. 오십 원밖에 안 들어와. 미친 아내. 홀짝 게임은 최대 일, 칠 일까지 진행되며 게임 진행 도중 포기 불가능합니다. 홀짝 맞추기 시작합니다. 어? 나이스. 오케이, 나이스!
아. 아, 나이스! 아. 아, 사천이백 원? 나 만 원 있네. 만 원 해봐야겠다. 오케이! 아. 오케이. 내 돈 내놔, 이 새끼야!
피부바위.
내 돈 내놔, 이 새끼야! 야, 단골이 만만해? 단골이 만만하냐고! 근데 다구리용, 너 뭘로 돈 버는 거야? 설마 도박이라든지 그런 건 아니지? 닥쳐, 이년아. 어? 닥쳐, 이년아. 너도 돈 많으면 나 좋아할 거잖아. 탱구리, 돈을 갚으러 온 건가? 돈 좀 빌려주십시오. 삼백십, 삼백십만 원만 빌려주시고, 네. 불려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씨, 나왔어. 나 또 왔어. 홀. 짝. 원점. 홀. 짝. 오케이. 짝! 아. 오케이, 원점. 아. 짝! 홀! 아. 아, 나 진짜 더 불릴 수 있는데, 진짜. 돈 좀 빌려주십시오. 돈 좀 빌려주십시오. 무조건 불려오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, 홍련아. 오빠가 말이야. 부자 돼서 돌아올게. 아씨, 저 또 왔어요. 짝. 이번엔 짝이겠지? 이번엔 짝, 이번엔 짝일 거야? 어. 아니, 이번엔 짝이겠지? 이번엔 짝, 이번엔 짝, 오케이. 나 죽을래. 나 뛰어내린다고! 나 뛰어내릴 거야! 홍련아, 잘 자. 난 이 세상을 떠날게. 너라도 남은 생 행복하게 살아. 못난 남친 둬서 너무 미안하고 잘 지내. 안녕. My darling. 안녕.